안녕하세요, 장순규화물입니다. 오늘 팔월 이십 수요일이고요. 어제 안성에서 야산 싣고 여기 칠곡휴게소 차수했습니다. 하차지 경북 경산 진량읍 오십 킬로미터 오십오 분 나오고 있네요. 화물은 화장품, 음, 거 진량 올리브영으로 갑니다. 경산 올리브영 하차지 근처 도착했고요. 차를 주차해 놓고 이렇게 이렇게 따라서 요거 뭐 삼 층 큐알코드 접수를 해야 된대요. 엘베 있네. 그래도 삼 층 사무실 갔다가 어, 다시 차에 왔습니다. 그 삼 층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아홉 시, 아홉 시 뭐 다 정해져 있네요. 여기 하차지 담당자 통화해 보니까 열 시 사십 분 접수하래요. 뭐 열 대인가 오는 것 같아요. 아, 좀 쉬다가 열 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옆에 누구요? <laughs> 해트커네. 이제 접수하고 차에 다시 왔습니다. 어, 같이 대기하셨던 구독자분들 얘기로는 열두 시 반부터 한 시 반이 점심인데 점심 전에는 내릴 수 있다고 하네요. 음. 현재 대기 십구 번 대기하겠습니다. 하차했어요?
방금 하고 나왔지.
근데 왜 딴 거 일 안 해요?
나 지금 없어, 잡아야지.
안 잡았어요?
<laughs> 될 데가 없어, 이씨.
올리브영 하차하고 나왔고요. 아이고, 요 해트커 아저씨도 못 잡고 있습니다. 음, 자, 일단 밥을 먹고 생각합니다.
미쳐버리겠네 정말. 아, 콜이 없어 정말.
자, 일 잡고 움직입니다. 이 동네 좀 답이 없네요 오늘. 야상을 잡았고요. 상차지도 경북 경산 진량읍, 하차지 충 경북 예천 보문면. 좌회전 갈 수 있나요? 뭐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네요. 화물은 플라스틱 빈통 열여섯 팔레트. 작업이 그 지게차가 팔레트로 떠주면은 랩은 감싸져 있다고 하거든요. 그거를 적재함 위에서 깨작깨작 하면 된다고 합니다. 말을 하는 사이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진량읍 야상 상차지 도착했고요. 옆에 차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뭐 따로 접수하는 건 없고 여기서 대기하면은 지게차 아저씨가 부른다고 합니다. 요런 거 같아요. 요거 드럼통이네.
경산 진량읍에서 야상 상차입고 출발했습니다. 하차지 경북 예천 보문면 백이십팔 킬로미터 한 시간 반 나옵니다. 화물 빈말통 열여섯 개 실었네요. 상행하다가 마지막 휴게소 안동 휴게소에서 차수하겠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장순규화물입니다. 오늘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이고요. 경산에서 어제 야상 실었고요. 여기 안동 휴게소 하차지 경북 예천 보문면 이십이 킬로미터 이십오 분 나옵니다. 예천에 야상 하차하고 어, 당착을 잡고 움직입니다. 상차지가 경북 안동 풍산읍, 하차지 경기 평택 송탄. 뭐 십몇 킬로였는데 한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화물은 음료수 열네 팔레트, 중량이 좀 나가네요. 십삼 톤이라고 합니다. 중량 마지노선이 십 톤이긴 한데 십일, 십이 톤도 가끔씩 실죠. 십삼 톤은 한 번 실어봤거든요. 아, 오늘만 고생 좀 하자 맥세나. 일단 상차지로 갑니다.
경북 안동 풍산 당착 상차했고요. 출발했습니다. 앞에 들어갔을 때 두 차 있었는데 상차가 좀 느리네요. 한 대당 삼십 분 정도? 암튼 하차지가 경기 평택 장당동 이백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나옵니다. 하차지 일전에 한번 가봤던 곳이네요. 거기 광동제약 물류센터. 화물은 감귤 주스 열네 팔레트. 물 계산, 물무게 계산해보니까 십이 점 일 톤. 거기에 뭐 팔레트랑 페트병이랑 골판지 무게 한 삼백 킬로그램 잡고 십이 점 사 톤 정도 되네요. 일단 가다가 밥을 먹고 들어가죠. 음. 얘도 무거운 거 실었으니까 중간에 좀 쉬어야 됩니다. <laughs> 경기 평택 당착 하차지 거의 다 왔거든요. 오, 차가 많은 것 같은데 어디다가 대야 되지? 아, 여기 하차 대기가 좀 기네요. 빨리 짐을 내려주고 싶거든요. 맥세니가 힘들어합니다. 무겁다고.
경기 평택 광동제약 물류센터 하차했고요. 어, 일 잡고 움직입니다. 당착이고요. 상차지가 경기화성 신동 동탄 쿠팡이고요. 어, 하차지가 부산 서구 암남동. 빨리 오라고 해가지고 고속도로 타고 갑니다. 이십사 킬로미터 삼십 분 나오네요. 거의 칠공오만 가봤는데 이번에는 신동 칠공삼 사문으로 오라고 합니다. 그 골목길 들어가서 쭉 들어가서 그, 그 뒤편 거기에요. 육 번에 그 차 접안하고 윙 열으라고 합니다. 다섯 시 반 출차네요. 여기도 차 대는 거 맞아? 자, 동탄 쿠팡 사문에서 한 이십 분 컷 했습니다. 다섯 시 반이라고 했는데 나가라고 하네요. 음, 뭐 아홉 팔레트 실었고, 하차지 부산 서구 암남동 삼백육십일 킬로미터 네 시간 이십 분 나오고 있습니다. 음, 내려가다가 또 밥을 먹죠? 저녁 시간 되면. 음, 내려갑니다. 암남동 쿠팡 왔어요.
서부산 쿠팡 하차하고 나왔고요. 음, 뭐 일도 없고 일 잡아도 못 움직일 것 같아요. 졸리네요. 음, 일단 잡니다. 아침에 상황을 보자고요. 안녕하세요. 장순규 화물입니다. 오늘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이고요. 어, 여기 암남동에서 차숙했고요. 당착을 잡고 움직입니다. 상차지가 부산 강서 지사동, 하차지는 대전 대덕구까지 써있네요. 지사동 이십이 킬로미터 사십 분 나오고 있습니다. 화물은 단조 칠 점 사 톤이라고 합니다. 와, 토 나오네 이거. 부산 지사동 당착 상차했고요. 여기 진영육에서 와서 깔깔이 체크 한번 했습니다. 뭐 밀리진 않네요 아직까지는. 아, 여기서 밥을 먹고 올라갈게요. 대전 대덕구 어디냐, 대화동. 새로 생겼나 보네 여기. 대전 대화동 하차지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 남아있는 시점이고요. 음, 아, 이백오십 킬로미터 잘 오다가 여기 보시면은 대전 아이씨 나오면서 그 램프가 조금 해가지고 살살 돌았는데도 오늘도 역시나 살짝 휘었네요. 요 녀석이 좀 휘었습니다. 이 단치기.
다 정리했습니다. 대전 대화동 당차 하차하고 어, 콜대기가 좀 길었습니다. 야상 잡고 움직입니다. 상차지, 야상 상차지 대전 대덕 대화동. 하차지는 경북 경산 진량읍. 상차지는 뭐 아모레 퍼시픽이라고 하고요. 하차지는 올리브영이네요. 요 바로 뒤편입니다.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. 여섯 시 상차로 되어 있고요. 내일 뭐 아홉 시 하차로 되어 있네요. 화물은 열여덟 개, 뭐 화장품 싫겠죠? 안녕하세요.
대전 대화동 아모레 퍼시픽. 오, 두 덩이씩 들어가네요. 음. 대전 대화동 아모레 퍼시픽 야상 상차했고요. 출발합니다. 하차지 경북 경산 진량읍 올리브영 백육십칠 킬로미터 두 시간 나오네요. 화물은 뭐 화장품 열여덟 개 가득 실었고요. 중량은 한 팔, 구 톤 정도 나갈 것 같네요. 뭐 일단 하차지 근처에 차 댈 데가 많아가지고 거기서 차숙을 해도 되는데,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느냐, 이제 저녁에 무시동 틀면 한 삼십 퍼센트 소모하거든요. 그럼 나머지 칠십 퍼센트 갖다가 야상을 내리고 낮에 좀 버티기가 힘들어요. 어, 배터리가 부족합니다. 그래서 칠곡 휴게소에서 무시동 켜고 잔 다음에 경산까지 또 이동하면은 백 퍼센트 충전 상태로 콜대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음, 며칠 전에 올리브영 갔을 때는 무검수라 그냥 내렸는데 이번엔 검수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요. 유검수인가? 일단은 여기 전표에 막 있거든요. 입고 안내사항, 검수 준비, 검수 진행, 제품 정리 및 청소, 담당자 서명. 시간 날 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아홉 시 하차로 되어 있고 한 여덟 시쯤 가서 줄 쓸게요. 여덟 시부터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